안녕하세요. 전라북도 장애인체육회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팀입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보치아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보치아를 알기 위해서는 어떤 용품으로 하는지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제 역사라든가 그리고 경기 코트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실제 경기 방법, 연습 방법하고 우리 생활체육에서 써먹을 수 있는 보치아 생활체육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용품에 앞서서 이제 보치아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할 텐데요. 이제 앞에 제가 참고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글씨가 생각보다 조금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로만 이용을 하시고, 자, 제가 구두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치아는 국제 뇌성마비 레크레이션 협회, 흔히 CP 이스라라고 하는데, 이 CP 이스라에서 개발한 뇌성마비들을 위한 특화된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이 CP 이스라에서 1982년 덴마크에서 열린 국제대회에서 처음 보치아가 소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1984년도 뉴욕 패럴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 1988년 서울 패럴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운영이 되었고요. 그래서 국내 도입은 1988년 패럴림픽을 기준으로 해서 패럴림픽 준비를 위해서 1987년도에 우리나라의 최초로 보치아 강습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보치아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그렇게 깊진 않지만 1988년도 서울 패럴림픽을 시작으로 해서 지난 2016년도 리우 패럴림픽까지 총 9번의 금메달을 획득한 종목이고요. 초창기에는 이제 중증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보급화가 되었던 그런 스포츠였지만 점차 확대가 되면서 다양한 장애 유형까지 범위가 넓혀졌고, 지금 현재는 노인분들, 이제 어르신 보치아까지 활성화가 되어서 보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역사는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 경기 코트가 어떻게 그려져 있는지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것이 경기 코트인데요. 규격이 정해져 있어요. 보치아도 이제 축구, 농구, 배구와 같이 보치아도 이제 운동 경기이기 때문에 정해진 규격 안에서 경기가 이루어지고요. 전체 코트 크기는 가로 6m, 세로 12.5m 크기로 경기 코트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가로 6m, 세로 2.5m인 투구구역, 선수들이 실제 공을 투구하는 투구구역을 제외한 가로 6m, 세로 10m 구역 안에서 실제 경기가 이루어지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 V라인, 이쪽 V라인은 표적구 라인이라고 해서 하얀 공이 넘어가야 하는 기준선입니다. 이 공이, 요 하얀 공이 이쪽 V라인을 넘어가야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V라인을 못 넘었을 경우 이제 하얀 공을 투구하고 공격을 할 수 있는 공격권이 상대팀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경기 방식을 알려드리면은, 제일 간단한 경기 방식은 제일 첫 번째 개인전 경기, 이렇게 3번하고 4번 자리에서 투구를 하는 개인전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1대1 경기죠. 자, 그 다음에 2인조 경기도 진행이 되고요. 2인조 경기는 2번 자리부터 시작합니다. 2번이 빨강팀, 그 다음에 파랑팀, 다시 빨강팀, 파랑팀, 요런 식으로 의자 배치를, 선수들이 배치를 앉아서 2인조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자, 마지막 3인조 경기는 자, 앞으로 한 가지 당겨서 순서는 똑같이 번갈아 가면서 앉게 되어 있습니다. 빨강팀, 파랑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1, 3, 5번 구역에는 빨강팀, 2, 4, 6번 구역에는 파랑팀이 앉아서 3인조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수신호를 받고 공격권을 가진 팀이 이 하얀색 표적구를 V라인을 넘겨서 투구를 하면은 경기가 진행되고요. 자, 표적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라인을 못 넘어가게 되면은, 못 넘어가고 V라인을 걸친다거나 못 넘어가게 되면은 그 투구권은 상대팀, 상대 선수에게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보치아를 하면서 어떤 용품으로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지 알아볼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렇다면 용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거, 보치아는 이제 공으로 하는 경기입니다. 공으로. 그래서 이제 바로 앞에 보이시죠? 공이 있고요. 이제 색깔은 빨간색, 흰색, 파란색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실제 공의 개수는 자, 빨간색 6개, 파란색 6개, 흰 공 1개, 총 13개의 구성으로 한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 1명, 그리고 한 팀에서 빨간 공 6개, 파란 공 6개, 흰 공 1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준비를 해서 실제 경기를 진행을 하고요. 그 외에는 이제 경사로라고 해서 제 뒤에 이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 나무 작대기, 나무판 보이시죠? 지금 많이 잘렸는데, 경사로는 이제 공을 손으로 투구하지 못하는 선수들이 사용하는 기구로 잠시 후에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하고 경사로 외에도 공을 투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조기구를 사용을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우리 던지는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구 중 하나, 보조기구 중 하나가 손목 아대입니다. 손목 아대는 이제 손목에 끼워서 일반 비장애인 운동선수들도 많이 사용하죠. 손목 보호를 위해서 사용을 하고, 보치아 선수들도 손목 보호와 그리고 손떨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손목 아대를 사용해서 공을 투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해드렸던 경사로를 사용하는 선수분들은 손으로 직접적으로 투구하기가 힘든 선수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스틱을 이용을 해서 공을 직접적으로 터칭을 해서 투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일자로 터칭을 하는 선수들도 있고, 이렇게 구부러진 스틱을 만들어서 이제 구부러진 상태에서 옆에서 이렇게 위에서가 아니라 옆에서도 터칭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틱은 손으로 잡기도 하고 머리에 설치된 모자를 쓰기도 하고요. 우리 어떤 선수들은 이제 입으로 물어서 쓰는 마우스피스처럼 사용하는 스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요게 간단한 이제 경기 용품들이에요. 선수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경기 용품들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휠체어가 있는데, 휠체어는 사실 경기용 휠체어는 별도로 없고 선수들이 본인의 몸에 맞는 휠체어를 갖고 와서 경기장 안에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보치아 선수들은 어떤 유형, 장애 유형을 가진 분들이 선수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자료도 여기 옆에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볼게요. 사실 등급이 보치아는 이제 뇌성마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뇌성마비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특화된 그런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등급도 이제 뇌성마비 스포츠 등급에 의해서 실제 엘리트 선수들이 활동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예, 보시면은 원래는 총 8가지로 이제 나눠지게 돼요. C1단계부터 C8단계까지, 8단계까지 총 8단계로 스포츠 등급이 이루어지고 있고, 뇌성마비는 그 중에서 보치아는 이제 C1과 C2, C1, C2에 해당하는 최중증 장애인분들이 이제 활동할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이 등급에 속해 있어야 전문 선수로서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외에도 이제 그 C1과 C2에 해당하는 장애를 가진 분들이라면은 보치아를 전문 선수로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 두 분을 모시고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도와주신 선생님들이 나왔고요. 제가 설명을 하면서 선생님들 동작을 조금씩 보여드릴 거예요. 자, 제일 처음 이제 C1인데, 네, 일반 C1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사지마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무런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이 C1에 해당하는 선수분들은 이제 옆에 놓인 경사로를 이용해서 하는 BC3 등급의 선수로 활동을 하고요. 이제 그 다음은 이제 C1 중에서도 상지, 그리고 C2 등급에서 상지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1 등급 선수들과 C1 상지 선수와 C2 상지 선수는 공을 손으로 잡고 던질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고요. 특히 이제 C1 상지 같은 경우에는 공을 스스로 잡기는 힘들어요. 공을 쥘 수는 있으나 힘들기 때문에 BC1 등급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C2 상지 같은 경우에는 손을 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BC2 등급에서 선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C2 하지 선수인데, C2 하지 선수들은 이제 발로 공을 다룰 수가 있어요. 발이, 상지는 자유롭지 못하지만 하체가 자유롭기 때문에 발로 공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발로 공을 투구할 수 있고, 선수 등급으로는 똑같이 BC1 등급에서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이제 비뇌성마비로만 구성된 등급 선수들이 있어요. 그 등급 선수들이 바로 BC4 선수들인데, BC4 선수는 이제 비뇌성마비와 중풍질환으로 1등급 또는 2등급에 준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근력과 유연성이 부족하고 좁고, 그리고 전체적인 근력이 비장애인에 비해 5분의 3 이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근력이 5분의 3 이하면 어떠한 근력 갖고 있나요? 라고 궁금을 하실 텐데, BC4 선수들이 근력이 5분의 3 이하다 그러면은 보통 팔을 들었을 때 여기 보면 팔꿈치가 어깨 위로 못 올라갑니다. 네. 우리 비장애인 분들은 만세 하면은 편하게 만세 동작 할 수 있지만, BC4 선수들은 팔을 최대한 올려보세요라고 하면은 팔꿈치를 어깨 위로 못 올리게 돼 있어요. 그만큼 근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이런 기준에 의해서 근력이 5분의 3 이하다라고 제가 말을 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이제 왜소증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도 최근에 이제 BC4 선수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선수들이 실제로 경기에서 사용하는 이제 투구 동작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 선생님들께 공을 하나씩 전달을 하고 실제 공을 투구하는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한 동작은 이제 언더스로우 투구라고 이제 허리 아래로 공을 투구하는 방식입니다. 허리 아래로 진자 운동에 의해서 많이 투구를 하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오버스로우 투구, 어깨 위로 공을 다루는 동작이고요. 그래서 자, 팔꿈치까지 고정된 상태에서 투구를 하거나 팔 전체를 사용해서 공을 투구하는 두 가지 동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two hand 동작. 자, 두 손을 이용해서, 두 팔을 이용해서 공을 투구하는 방법인데, 손으로 공을 잡고 팔꿈치를 펼치면서 공을 투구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kicking 투구라고 발로 공을 투구하는 방식이에요. 이제 공을 발 앞에 두면 그 공을 발로 차서 공을 투구하는 방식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이 이제 BC3 선수들이 사용하는 경사로 투구 방법인데, 준비된 경사로를 선수들 앞에 놔두고 경기 보조자는 선수를 바라보고 앉고 경사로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선수가 원하는 방향대로 경사로를 움직여주면은 이제 보조자가 공을 원하는 위치에 올려주고 선수가 직접 공을 터치를 해서 공을 투구하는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총 5가지 방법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러한 투구 동작에 의해서 우리 한번 실제로 선수들이 하는 연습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두 분씩 두 분씩 돌아가면서 공을 투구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투구는 이제 부채꼴 모양의 공에 각각의 공에 가까이 붙이기입니다. 우리 빨간색 공을 가진 선생님은 파란색 공 쪽으로, 파란색 공을 가진 선생님은 빨간색 공 쪽으로 각각 두 개씩 두 개의 공을 가까이 붙이는 연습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나머지 공들도 한 번씩 더 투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빨간색 공을 가진 선생님 잘하신 점은 뭐냐면은 내가 굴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실제 선수들을 우리가 훈련을 시킬 때도 원하는 방향으로 굴리기 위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휠체어를 조정을 하도록 훈련을 시킵니다. 그리고 우리 파란색 공을 가진 선생님이 제일 잘했던 거는 원하는 위치에 공을 갖다 놓을 수 있도록 적당한 타점을 찾아서 공을 던지면서 투구를 했어요. 우리 선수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투구 동작 중 하나예요. 빨간 공을 가진 선생님처럼 굴리는 동작도 많이 하지만 정확한 투구, 정확한 위치에 갖다 놓기 위해서는 던지듯이 투구하는 거를 제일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에 공을 좀 치우고 요번에 A4 용지를 이용해서 거리별 투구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나 하고 싶다. 하나 없어요.
자, 이번에 투구할 방법은 A4 용지를 각각 다른 위치에 놔뒀습니다. 자, 첫 번째 A4 용지는 여기 위치에 있고요. 자, 두 번째 A4 용지는 조금 더 멀리 위치에 있습니다. 마지막 A4 용지도 조금 더 멀리, 거의 카메라 제일 끝에 위치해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공을 두 개씩 굴려서 한번, 자, 하얀색 A4 용지 안에 제일 많이 안착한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공부터 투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이제 가운데 거. 자, 그 다음 마지막 거리. 네, 요번에 반대로 파란색 공 선생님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까운 거리부터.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 선생님이, 자, 가운데 거리. 네, 파란색 선생님이 제일 멀리 있는 거리. 네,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요번에 나온 선생님들 앞에 있는 선생님들 하시는 걸 잘 보시고 자리도 바꿔가시면서 하시고 투구 동작도 여러 가지 하셨어요. 자, 요번에 파란색 선생님 투구하는 동작 보셨나요 혹시? 우리 파란색 공 선생님 한 번만 더 남은 거 하나 투구해 주시겠어요? 원하는 자리에. 자, 그 다음에 빨간색 공 선생님 하나 더 투구를 해주세요. 네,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투구하는 동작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파란색 공 선생님은 양발 사이로 공을 흔들어서 투구를 했어요. 네. 전형적인 BC2 선수들의 대부분 선수들이 그런 식으로 투구를 많이 합니다. 가운데 내 몸의 중심에서 기준을 잡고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굴리기 위해서. 그리고 빨간색 선생님은 오른쪽 사이드 쪽으로 팔을 빼서 던졌죠. 그래서 오른쪽 사이드로 공을 투구할 경우에는 오른쪽 팔걸이 또는 오른쪽 휠체어 바퀴를 기준으로 원하는 방향을 잡고 투구하는 훈련을 저희가 실제 선수들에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처럼 저희가 A4 용지를 놔두고 거리별로 공을 던지기를 하는 거를 실제로 저희 이제 생활체육 현장에서 참여자들에게 좀 흥미를 유도하기 위해서 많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 공을 두 개씩 또는 세 개씩 주고 원하는 정해진 거리에 있는 종이 위에 정확하게 굴리는 연습을 시켜주고, 그리고 그러한 훈련을 통해서 지역에서 열리는 생활체육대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저희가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은 이제 보치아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와 방식으로 가까운 체육시설 또는 가까운 실내에서 공을 원하는 공으로 던져보면서 보치아 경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보치아 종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